어차피 이루지 못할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왜 그렇게 고민을 할까? 그냥 그렇게 그냥 떠나가면 돼. 잊지 못할 사랑이란 거, 그런 사랑 한 번쯤 하며 살아. 너와 나의 그 마음이 아플지라도 이루지 못할 그런 사랑 이 세상에 많고도 많아. 나를 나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봐. 무엇이 그렇게 우리의 사랑, 우리의 사랑을 이룰 수 없게 하는가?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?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? 너와 나의 불타는 사랑 왜 이렇게 힘든 것일까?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그런 상처 하나는 가지고 있잖아. 왜일까? 무엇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달아. 너와 나의 이 세상길 너무나 힘들어, 너무나 힘이 들어. 사랑을 하는데 이룰 수 없는 것 너무나 잔인하잖아. 너와 나의 인생살이인 걸 왜 이렇게 간섭을 받나? 왜일까? 이 세상이 너무나 마음이 아파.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나의 마음 달래고 돌아가 세상 사람들 만나고 만나 다시 한번 사랑을 해봐. 이루지 못하는 사랑, 그런 사랑 하지를 말고 그 누구의 간섭이 없는 그런 사랑을 찾아가. 사람의 마음 달라도 달라, 너무나 달라. 왜 이렇게 나의 마음 아파오는 것. 나의 살아 살아가는 길에 그 무엇이 문제일까? 나를 보고 한 번 더 보고 생각을 해야지. 그 무엇이 그렇게도 사랑을 할 수, 사랑을 이룰 수 없을까? 왜일까? 무엇 때문에 나의 마음 너무나 아파. 살고 살아 살아가는 세상, 나의 행복 찾아서 뛰어야지. 더 좋은 사람 만나고 만나 다시 한번 사랑을 이루어야지.
한평생 함께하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나고 싶어. 나의 사랑하는 마음 모두 다 던져 그 사람 찾고 싶어. 오늘을 위해 내일을 위해 나의 소중한 삶을 위하여 만나련다, 사랑하련다. 뜨거운 나의 마음 던져가면서 이렇게 나를 달래가며 살아가련다. 그때 그 시절 생각을 하며 이 세상 몰랐던 청춘의 시절, 첫사랑도 느껴가며 살아왔는데 너만의 사랑 나만의 사랑 그런 거 해보면서 살아왔잖아. 나의 이 세상 행복한 삶을 찾아가야지. 좋은 사람 만나고 살아 그런 행복한 인생 꿈을 꾸며 살아가잖아. 그 어느 순간순간 그 순간이 찾아오면은 놓치지 말고 잡아야지. 사람의 마음 알 수가 없어.
당신의 마음을 달래고 나의 마음 달래가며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을 또 오늘도 살아가기에 나의 만남 속에 나와 맞는 그런 여자 자꾸 찾아봐야지. 나 홀로 살아왔던 나의 인생길 이렇게 홀로 살아가기엔 너무나 슬퍼지잖아. 사랑 사랑 사랑을 나누며 이 세상을 살고 살아 한평생 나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찾아봐야지. 첫사랑의 그런 미련도 남아있는 것을 나의 마음 비워가며 살아가야지. 그렇게 살아가야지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외로운 것일까. 함께 놀아 살고 살아 살아왔던 그 모습들, 우리의 얼굴 한 번 더 보고 또 다시 생각을 하면 이 세상 살아가기가 더 좋을 수가 있을까. 마음을 던지며 살아 살고 살아 행복을 느껴.